하나님 편에 서라. 출애굽기 15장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하나님은 단순한 역사의 신이 아니라 지금도 싸우시는 용사이십니다. 모세와 바로의 싸움은 인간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시며 당신이 참 주권자이심을 보이셨습니다. 그 싸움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말입니다. 우리 안의 교만, 미움, 불순종이 바로 싸워야 할 가나안의 악입니다. 하나님은 그 악을 완전히 멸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길 원하십니다. 이 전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일의 선택 속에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믿음의 결단, 그것이 참된 승리입니다. 우리는 중립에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편이거나 아니면 악의 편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용사이십니다. 우리를 대신해 싸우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함께 싸우길 원하십니다. 주님, 우리 안에 죄를 이기시고 주의 편에 굳게 서게 하소서. 당신의 공의와 사랑으로 새롭게 하시고 의로운 군대의 한 사람으로 세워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